도톤보리 전광판 속 남자는? 여러분, 일본 오사카 도톤보리에 가면 팔을 번쩍 들고 달리는 한 남자 본 적 있으신가요? 밤에도 빛나고 관광객들이 꼭 인증샷을 찍는 그 전광판. 도대체 누구길래 오사카 한복판에 있는 걸까요? 오늘은 일본 전광판 속 남자에 대해 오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남자의 정체. 그 남자의 정체는 바로 글리코맨입니다. 일본 유명 제과 회사인 에자키 글리코의 광고 캐릭터예요. 글리코는 1922년에 설립된 일본의 대표적인 제과 브랜드로 우리가 잘 아는 포키를 만든 회사입니다. 당시 글리코는 캐러멜이라는 간식을 출시했는데요. 회사는 이 캐러멜 하나면 300m를 뛸 수 있다는 슬로건을 내세웠어요. 그래서 만든 캐릭터가 바로 결승선을 통과하며 팔 벌리고 달리는 남자. 즉, 에너지와 건강, 승리를 상징하는 이미지로 탄생한 것이죠. 2. 글리코맨은 누구일까? 그 전광판 속 남자, 너무 생생하지 않나요? 딱 봐도 운동선수처럼 생겼고 포즈도 결승선 통과하는 장면 같지 않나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올림픽 출전한 유명한 선수 아니야? 실존 인물 모델로 만든 거 아니야? 이렇게 추측합니다. 이런 추측의 대표 주자가 바로 포르투나토 카탈론, 필리핀의 전설적인 육상 선수예요. 그는 1910년대, 30년대에 일본에서도 경기하며 큰 인기를 끌었고 당시 일본 스포츠 신문에 자주 등장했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에자키 글리코 측의 공식 입장은 특정한 실제 인물을 모델로 한 것이 아니다라고 해요. 다시 말해 글리코맨은 실존 인물을 바탕으로 만든 캐릭터가 아니라 건강과 에너지를 상징하는 이미지를 창조한 거예요. 3. 전광판의 역사. 지금의 도톤보리 글리코맨 전광판은 1935년에 처음 설치됐어요. 지금까지 총 6번 개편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조명이 반짝이고 때때로 계절이나 이벤트에 맞게 이미지가 바뀌기도 하죠. 예를 들어 올림픽 시즌에는 운동선수 이미지로 바뀌거나 크리스마스에는 산타복을 입고 있기도 해요. 벌써 90년 가까운 시간이 지났지만 지금까지도 오사카의 랜드마크로 남아있습니다. 잠깐! 스톱! 그렇다면 왜 수도 도쿄가 아닌 오사카에 있을까? 에자키 글리코 본사가 오사카에 있고 도톤보리는 오사카의 유흥, 상업 중심지라 광고 효과가 뛰어났기 때문이에요. 이런 이유로 마케팅과 본사의 입지를 고려했을 때 최적의 장소였던 거죠. 4. 왜 찍는 걸까? 언제부터 사람들이 글리코맨 앞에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을까요? 도톤보리는 오사카의 유명한 관광 야경 명소로 1935년 글리코맨 전광판이 설치된 이후 도톤보리 지역 정체성을 상징하는 장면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 반짝이는 글리코맨과 함께 사진을 찍는 모습은 1980에서 90년대 이후 관광 문화의 일부로 정착되었고 많은 여행 가이드와 기사에서 오사카를 대표하는 사진 장소로 소개되기 시작했어요. 또 글리코맨 앞에서 사진 찍는 풍경은 수십 년 전부터 꾸준히 이어져 왔고 1990년대 이후에는 관광객들의 필수 포토스팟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럼 정리해볼까요? 달리는 남자의 정체는 제과회사 글리코의 광고 캐릭터. 실존 인물, 공식적으로 모델은 없음. 1935년부터 도톤보리의 랜드마크로 활약 중. 에자키 글리코 본사가 오사카에 있어 설치된 것. 80에서 90년대부터는 관광 명소로 자리 잡음. 이 남자는 특정 인물이 아니라 글리코라는 과자 회사가 만든 승리의 상징이자 건강한 삶의 이미지입니다. 이제는 광고가 아닌 역사입니다.